사람의 인연이란 참으로 묘해서 하늘이 점지한 천재성조차 때로는 가혹한 형벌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만날 사내 무진의 이야기가 바로 그렇습니다. 그는 죽어가는 목숨을 단숨에 살려내는 신의의 손을 가졌으나 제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평생을 바보로 살아야 했습니다. 침을 흘리며 어수룩하게 웃던 그의 입술이 굳게 다물어지고 낡은 지게 뒤에 숨겨둔 은침이 달빛을 받는 순간 조선의 역사는 다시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기막히고도 애달픈 사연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조선 중기 충청도 해창현의 한 오지 마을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해 여름은 유독 지독했습니다. 땅은 거북이 등껍질처럼 발라졌고 백성들의 한숨은 마른 하늘에 먼지만을 피워 올렸죠. 그러던 어느 날 밤 갑자기 하늘이 뒤집혔습니다. 칠흑 같은 구름이 몰려오더니 산천이 무너져 내릴 듯한 천둥 소리가 세 번 울려 퍼졌습니다. 그리고 번개가 마치 용의 꼬리처럼 땅을 내리치던 그때 무진이 태어났습니다. 마을의 최고령 노인이었던 박영감은 그 광경을 보며 덜덜 떨리는 손으로 갓 태어난 아이를 가리켰습니다. 천둥이 세 번 울리고 용의 불꽃이 땅을 비췄으니 저 아이는 나라를 구할 성군이 아니면 필시 이 땅을 피로 물들일 재앙이 될 것이다. 하지만 무진의 아버지 천석은 그런 말 따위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는 관노 출신의 미천한 약초꾼이었으나 갓 태어난 아들의 눈망울에서 세상의 온갖 병마를 씻어낼 푸른 기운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천석은 무진을 금이야 옥이야 키웠습니다. 무진은 걷기도 전부터 아버지의 등에 업혀 험한 산을 탔습니다. 천석은 글자 한자 모르는 무지렁이었으나 산에 널린 풀 한 포기의 성질과 뿌리 하나가 품은 독기를 귀신같이 알아맞혔습니다. 그는 무진에게 약초의 이름을 노래처럼 가르쳤습니다. 무진아, 이 뽀얀 뿌리는 도라지라는 것인데 가슴에 화를 내려준단다. 그리고 이 붉은 열매는 산수유라 하여 지친 몸에 기운을 불어넣지. 약초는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다. 쓰는 사람의 마음이 곧으면 천한 잡초도 명약이 되는 법이야. 무진은 영특했습니다. 한 번 들은 약초 이름은 절대 잊지 않았고 7살이 되던 해에는 아버지가 가르쳐주지 않은 희귀한 약초까지 스스로 찾아내어 그 쓰임새를 알아맞혔습니다. 아버지 천석은 아들의 천재성이 기쁘면서도 한편으론 두려웠습니다. 신분이 비천한 자가 너무 똑똑하면 필시 화를 입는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평화롭던 마을에 피바람이 불어온 것은 무진이 12살이 되던 해였습니다. 당시 해창현 현감이 관아에서 식사를 하던 중 갑자기 피를 토하며 절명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권력 싸움에 눈먼 홍씨 부인과 배후의 세력들은 자신들의 음모를 감추기 위해 희생양을 찾았고 그 화살은 가장 힘없는 천민 약초꾼 천석에게 향했습니다.
누군가 밤새 천석의 집 뒤뜰에 금기된 독초인 부자와 비소를 교묘하게 심어두었습니다. 다음 날 새벽, 안개를 헤치며 수십 명의 포졸이 들이닥쳤습니다. 천석은 영문도 모른 채 끌려갔고 무진은 울부짖으며 아버지의 바짓가랑이를 붙잡았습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것은 차가운 군화발의 매질뿐이었습니다. 천석은 관아 지하 감옥에서 모진 고문을 당했습니다. 현감의 목숨을 앗아간 독초를 어디서 구했냐는 추궁에 그는 끝까지 결백을 주장했습니다. 나는 사람을 살리는 약만 캤지 죽이는 독은 캐지 않았소. 하지만 이미 결론이 정해진 재판이었습니다. 결국 천석은 억울한 누명을 쓴 채 옥사하고 말았습니다. 비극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역적의 집안이라며 돌을 던졌고 급기야 무진의 집에 불을 질렀습니다. 불길이 치솟는 초가집 안에서 어머니는 마지막 힘을 다해 무진을 벽장 속으로 밀어 넣었습니다. 어머니의 옷에 불이 붙는 와중에도 그녀는 무진의 손에 아버지가 목숨처럼 아끼던 낡은 침통을 쥐어주었습니다. 무진아, 이 어미 말을 뼈에 새기거라. 내가 영특함을 드러내면 세상은 너를 죽이려 들 것이다. 바보가 되어라. 침을 흘리고 어수룩하게 웃으며 세상의 눈을 속여라. 그래야만 내가 살아남아 아버지의 원통함을 풀 수 있다. 불타는 집을 빠져나온 무진은 정처 없이 산속을 헤매었습니다. 굶주림에 지쳐 쓰러진 그를 구한 것은 전설적인 명의라 불렸으나 세상을 등지고 은거하던 노인 허웅이었습니다. 허웅은 무진의 품에 안긴 낡은 침통과 그 안에 든 은침의 결을 보고 무진의 정체를 한눈에 알아봤습니다. 허웅은 무진에게 의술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단순한 가르침이 아니었습니다. 인체의 365개 혈자리를 눈을 감고도 0.1mm의 오차 없이 찔러야 하는 가혹한 훈련이었습니다. 무진은 낮에는 짐승처럼 산을 뛰어다니며 체력을 길렀고 밤에는 호리병의 희미한 불빛 아래서 스승이 던져주는 인체 해부도를 머릿속에 통째로 그려넣었습니다. 7년의 세월이 흘러 무진은 청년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는 스승의 명에 따라 하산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허웅은 떠나는 제자의 등 뒤에 대고 마지막 경고를 날렸습니다. 무진아, 잊지 마라. 내 침 끝에는 살사과 생성이 공존한다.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내 의술은 독이 될 것이다. 철저히 바보로 살아라. 그래야만 조선의 신이가 될 수 있다. 무진은 스승에게 절을 올리고 산을 내려갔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이제 침을 질질 흘리는 어수룩한 바보의 미소가 걸려 있었습니다. 해창현 장터에는 매일같이 조롱당하는 사내가 하나 있었습니다. 떼자국이 가득한 옷을 입고 남의 짐을 나르며 헤헤 하고 실없이 웃는 사내, 바로 무진이었습니다. 그는 사람들 사이에서 느림보 바보로 불렸습니다. 사람들은 그에게 궂은 일을 시키고는 품사 대신 썩은 음식을 던져주거나 발길질을 하기 일쑤였습니다. 하지만 무진은 그 모든 수모를 바보 같은 웃음으로 견뎌냈습니다. 그러나 밤이 되면 무진은 전혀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남의 집 헛간에서 가마니를 덮고 잠을 청하던 무진은 모두가 잠든 시각에 몸을 일으켜 허리춤 깊숙이 숨겨둔 낡은 침통을 꺼냈습니다. 그는 달빛 아래서 자신의 팔과 다리에 침을 놓으며 기혈의 흐름을 체크했습니다. 어머니, 오늘은 장터 김씨 아저씨의 안색이 좋지 않았습니다. 간의 기운이 막힌 것이니 내일 약초를 몰래 섞어 주어야겠습니다. 무진은 바보 행세를 하면서도 장터 사람들의 모든 질병을 꿰뚫어 보고 처방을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무더운 장날이었습니다. 장터 한가운데서 비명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꽃다운 나이의 처녀 설아가 갑자기 가슴을 부여잡고 쓰러진 것입니다. 설아는 본래 양반가의 교수였으나 가문이 역모에 휘말려 몰락한 후 이곳 태창현에서 행상을 하며 근근히 생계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설아의 얼굴은 순식간에 시퍼렇게 변했고 숨을 헐떡이며 거품을 물었습니다. 저것 봐, 전염병 아니야? 건드리면 우리도 죽어. 사람들은 겁에 질려 뒤로 물러났습니다. 그때 어기적거리며 바보 무진이 다가왔습니다. 사람들은 바보 저놈이 뭘 안다고 저리 치워 라며 욕을 퍼부었습니다. 하지만 무진의 눈빛은 이미 달라져 있었습니다. 어리숙함은 온데간데 없고 오직 생명을 구하려는 의원의 서슬 퍼런 기운이 뿜어져 나왔습니다. 심장의 기맥이 완전히 꼬였다. 1분 안에 중환혈을 열지 못하면 숨이 끊어진다. 무진은 소매 속에 숨겨두었던 예리한 은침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전광석화처럼 설아의 혈자리를 찔렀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눈으로는 따라갈 수 없는 신속함이었습니다. 30초 후 설아가 컥 하는 소리와 함께 피덩어리를 뱉어내며 숨을 몰아쉬기 시작했습니다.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사람들이 놀라 술렁이는 사이 무진은 얼른 침을 거두고 다시 바보 같은 표정을 지으며 뒷걸음질 쳤습니다. 해, 누나 자네, 나 갈래. 하지만 이 모든 광경을 매의 눈으로 지켜보던 하녀 점례가 있었습니다. 점례는 현감댁 홍씨 부인의 심복으로 장터의 기이한 일을 보고하는 첩자 노릇을 하고 있었습니다. 점례는 즉시 홍씨 부인에게 달려갔습니다. 마님, 그 바보 놈이 분명 은침을 썼습니다. 눈빛이 보통이 아니었습니다. 홍씨 부인은 눈을 가늘게 떴습니다. 바보가 의술을 부린다?
만약 그놈이 과거 처형된 천석의 자식이라면. 홍씨 부인은 당시 현감 독살 사건의 실질적인 설계자였기에 무진의 정체가 밝혀지는 것을 무엇보다 두려워했습니다. 다음 날 무진은 포졸들에게 끌려 관아로 향했습니다. 관아 마당에는 중앙에서 내려온 권력자 민대감과 홍씨 부인이 서슬 퍼런 모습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민대감은 당시 아들의 이름 모를 괴질 때문에 전국의 의원들을 불러 모았으나 모두 실패한 상태였습니다. 내가 장터에서 죽어가는 여인을 살렸다는 그 바보냐? 민대감의 물음에 무진은 고개를 푹 숙인 채 손가락만 꼼지락거렸습니다. 해, 그냥 만졌는데. 누나가 일어났어요. 민대감은 코웃음을 쳤으나 마지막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자신의 아들을 내보였습니다. 좋다. 내 아들의 병을 고친다면 너를 면천시켜 주겠지만 만약 속임수라면 내 아비와 똑같은 길을 가게 될 것이다. 무진은 민대감 아들의 맥을 짚었습니다. 맥이 가늘고 끊어질 듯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병이 아니라 홍씨 부인이 남몰래 먹여온 서서히 죽게 만드는 독초의 기운이었습니다. 무진은 갈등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실력을 드러내면 홍씨 부인의 타겟이 될 것이 뻔했습니다. 하지만 아이의 눈동자가 흔들리는 것을 본 순간 무진은 어머니의 유언보다 의원의 본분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무진은 정성스럽게 은침을 닦았습니다. 그리고 병자의 머리와 가슴, 손발의 혈자리를 쉼 없이 찌르고 돌렸습니다. 은침이 박힐 때마다 검은 피가 한 방울씩 흘러나왔고 이내 아이의 안색에 붉은 기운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가 눈을 떠 아버지를 부르자 민대감은 경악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의술이 아니라 신의 경지였습니다. 홍씨 부인의 안색은 종이처럼 하얗게 질렸습니다. 무진의 정체가 탄로날 위기의 순간이자 그의 위대한 서사가 세상 밖으로 터져 나오는 순간이었습니다. 민대감은 무진의 실력을 보고 확신했습니다. 이 사내는 범상치 않은 인재라는 것을요. 하지만 홍씨 부인의 반발과 조정의 눈치를 고려해야 했던 민대감은 무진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조선 북부 백사현의 정체불명의 역병이 돌아 백성들이 낙엽처럼 쓰러지고 있다. 그곳의 역병을 잠재우고 돌아온다면 내 아비의 억울한 누명을 벗겨주고 너를 내의원 주치의로 천거하마. 무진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바보처럼 묻지 않았습니다. 알겠습니다. 대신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저를 도와줄 약초꾼 한 명을 동행하게 해주십시오.
무진이 지목한 사람은 바로 그가 살려냈던 설아였습니다. 설아는 약초에 대한 해박한 지식과 무진에 대한 깊은 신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그렇게 죽음의 땅 백사현으로 향했습니다. 백사현에 도착한 두 사람은 눈앞의 광경에 말을 잃었습니다. 고을 전체에 죽음의 냄새가 진동했고 집집마다 하얀 소복을 입은 통곡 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병에 걸린 이들은 온몸에 검은 반점이 생기며 사흘 만에 피를 토하고 죽어갔습니다. 조정에서 보낸 의원들은 이미 전염이 두려워 도망친 지 오래였습니다. 무진은 도착하자마자 쉬지 않고 환자들의 맥을 짚었습니다. 하지만 이 역병은 그가 배운 어떤 병록에도 기록되지 않은 변종이었습니다. 무진은 낮에는 환자들을 돌보고 밤에는 산천을 헤매며 약초를 채취했습니다. 설아는 그런 무진의 곁에서 약초를 다리고 환자들의 상처를 닦아주었습니다. 보름이 지났을 무렵 무진에게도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환자들을 너무 가까이에서 돌본 나머지 자신마저 역병에 감염된 것입니다. 무진의 몸에 검은 반점이 돋아났고 고열로 의식을 잃어갔습니다. 설아는 눈물을 흘리며 무진을 간호했습니다. 의원님, 제발 일어나세요. 당신이 죽으면 조선의 백성들은 누가 살립니까? 혼미한 의식 속에서 무진은 아버지 천석을 만났습니다. 무진아, 두려워하지 마라. 내 피 속에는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흐르고 있다. 그 마음이 곧 가장 강력한 해독제란다. 무진은 꿈속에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이 병은 추운 북부의 냉기와 가슴 속의 화기가 충돌하여 생기는 병이었습니다. 무진은 의식을 잃어가면서도 자신의 몸에 침을 놓아 기혈을 돌리는 사투를 벌였습니다. 무진은 기적적으로 정신을 차렸습니다. 그리고 독초인 천남성과 해독제인 감초를 기묘한 비율로 섞은 탕약을 조제했습니다. 이 약은 독으로 독을 다스리는 최후의 수단이었습니다. 무진은 자신이 먼저 약을 마셔 안전을 확인한 후 환자들에게 투약하기 시작했습니다. 효과는 즉각적이었습니다. 사경을 헤매던 아이가 눈을 뜨고 죽음을 기다리던 노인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백사현에는 통곡 소리 대신 환희의 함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무진은 전염병을 정복한 영웅이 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곧바로 한양의 임금에게 전달되었습니다. 백사현에서 돌아온 무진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임금의 어명이었습니다. 임금은 무진의 실력에 감탄하여 그를 내의원 정사품 주치의로 임명했습니다. 무진은 그 자리에서 민대감이 약속한 대로 아버지의 누명을 벗겨달라고 청했습니다. 조사가 시작되자 홍씨 부인의 악행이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과거 현감을 독살하고 무진의 아버지를 모함했던 증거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홍씨 부인은 결국 처벌을 받았고 무진의 아버지 천석은 억울함을 씻고 정승급의 명예를 회복했습니다. 하지만 무진은 화려한 궁궐의 관직을 사양했습니다. 제 의술은 높은 대청마루가 아니라 비바람 치는 장터 한복판에 있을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무진은 다시 해창현 장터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여전히 가끔 헤헤 하고 어수룩하게 웃으며 지게를 집니다. 하지만 이제 사람들은 그를 바보라고 조롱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가 지나갈 때면 고개를 숙여 존경을 표합니다. 무진의 곁에는 설아가 평생의 반려자가 되어 함께 걷고 있습니다. 하늘이 점지한 가혹한 운명은 결국 사람을 향한 따뜻한 인술로 승화되었습니다. 오늘도 조선의 바보 신의, 무진의 손끝은 누군가의 생명을 조용히 살리고 있습니다. 긴 이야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무진의 따뜻한 의술 같은 기적이 늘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사연 있는 사랑방이었습니다.